기술적 분석과 심리, 트레이딩을 하면서 이 둘 중에서 더 중요한 건 누가 뭐래도 당연히 심리가 1억만 배 더 중요합니다. 이건 과거에 차트 좀 건드려본 옆집 아저씨한테 물어봐도 아마 끄덕끄덕 할 거예요. 근데 도대체 그 심리가 뭔지 구체적으로 고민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? 우리가 트레이딩을 하면서 돈을 잃는 이유는 파라리 심리 때문이라는 건 트레이딩 좀 해본 사람이라면 무조건 동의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. 자, 그럼 그 심리가 뭐가 문제인지를 알고 그걸 극복하기만 하면 트레이딩으로 돈을 벌 수 있다는 건데 도대체 그게 뭡니까? 지금부터 일목요연하게 제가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할게요. 트레이딩을 망치는 심리적 요소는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. 첫 번째, FOMO, 두 번째, 손실회피 심리, 세 번째, 수익 불안 심리. 구체적인 개념 정리부터 차근차근 한번 해볼게요. 자, 첫 번째, FOMO입니다. 놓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뜻합니다. 쉽게 말해서 진입 타점을 놓칠까봐 혼자 발 동동 구르다가 에라 모르겠다고 홧김에 내동매매로 사버린다는 겁니다. 이 FOMO를 견디지 못하고 성급하게 포지션 진입을 하면 그 즉시 투심이 불안정해질 수밖에 없어요. 왜냐? 매수하고 뒤돌아보니까 내가 원했던 자리가 아니란 걸 깨달으면서 스스로를 질책하고 감정적이게 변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. 그리고 실제로 좋은 자리가 아니었을 확률이 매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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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높기 때문에 얼마 지나지 않아서 가격이 손실권으로 진입할 가능성 또한 월등히 높습니다. 이 FOMO를 이겨내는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어요. 본인만의 원칙이 있는 시스템뿐입니다. 이건 이전 컨텐츠들에서 입이 닳도록 얘기했으니까 오늘은 생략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두 번째는 손실회피 심리인데요. 포지션 진입을 하고 나서 가격이 손실 구간에 접어드는 순간 당장 내 눈앞에 보이는 마이너스 숫자에만 집착을 하게 되면서 합리적인 의사 판단을 하지 못하고 감정적이게 변하게 되는 경우입니다. 사람이라면 당연히 손실회피 심리가 강할 수밖에 없어요. 근데 이게 개인에 따라서 훨씬 더 강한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혹은 상황에 따라서 더 강하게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진짜 정말 주의가 필요한 심리적 요인 중 하나죠. 뭐 예를 들어서 돈이 급하게 필요한 A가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. 근데 그 A가 갑자기 투자를 한다고 시드를 집어넣었다가 손실권에 진입하게 되면 그런 상황에 처한 사람일수록 이 손실회피 심리가 강해져서 손실을 통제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. 조금이라도 덜 잃겠다는 심리로 모든 게 엉망이 되는 순간 현재 상황에 대한 현명한 계획을 세우지 못하고 오로지 손실로 어떻게 본전을 빠져나올 수 있는지만 생각을 하다가 결국 근거 없는 물타기로 청산당하는 경우가 부지기수일 겁니다. 결국 심리가 무너졌기 때문에 추세의 방향과 세기를 가늠할 여유조차 없어서 작은 손실로 끝낼 수 있었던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불필요한 청산까지 이어지는 겁니다. 아마 10번 중에 9번 수익을 봐도 한 번에 그동안 벌었던 수익을 모두 반납하는 분들은 이 손실회피 심리가 아주 강하게 작동되는 사람일 확률이 높습니다. 이걸 이겨내는 방법은 확률적 사고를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. 이미 추세가 내 생각과 반대로 꺾였다면 그런 상황에서 내가 이길 수 있는 확률은 얼마나 되는지를 냉정하게 그 순간에 판단을 하는 게 최선책이라는 걸 심장에 새기고 매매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. 여러분들이 이걸 잘 하지 못하는 이유는 혹은 손실률을 고정시키지 못하는 이유는 아마 버티고 버티다가 혹은 물타기를 해서 살아난 경험이 있어서일 텐데, 이 경험을 믿고 계속 버티다가 물타기 하는 게 매매 습관이 되면 언젠가 한 번에 털려서 무조건 청산당할 거라고 저는 감히 확신할 수 있습니다. 선물 트레이딩으로 돈 잘 벌어도 결국 이 심리 때문에 한 번에 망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리스크 관리, 리스크 관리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이 손실에 대한 기준이 없으면 한 번에 죽기 때문입니다. 자, 다음 세 번째, 수익 불안 심리입니다. 현재 내가 수익권인데도 불구하고 당장 이 수익이 손실로 바뀔까봐 두려움을 느끼는 경우를 말합니다. 돈을 벌고 있는데도 마음이 초조해지는 거죠. 차트는 어찌됐건 한 방향으로만 계속 오르는 경우는 매우 드물어요. 상승을 하더라도 오르고 내리고를 반복하기 때문에 이 캔들 파도의 움직임을 견뎌야만 목표로 한 수익을 기대할 수가 있는 건데, 이 수익 불안 심리가 매우 강한 사람일수록 상승으로 가는 캔들의 파도를 견디지 못하고 작은 수익권에서 계속 마무리를 하게 되는 겁니다. 이 심리가 해결되지 않으면 트레이딩을 하면서 수익 모델을 만드는 게 매우 매우 까다로워집니다. 왜냐면 손실을 고정시키는 건 더 어려운 영역인데, 수익을 볼 때마다 손실의 비율가 같거나 혹은 더 낮으면 결국 두 달, 세 달 시간이 흘러서 계좌를 봤을 때 수익률이 0%에 가깝거나 마이너스일 확률이 높다는 거죠. 트레이딩은 그런 식으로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. 내가 만약 이 케이스에 해당이 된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이 있다면 엑셀 시트나 매매일지를 좀 꼼꼼히 써보면서 실제 손실 퍼센테이지와 수익 퍼센테이지를 비교를 한번 해봐야 됩니다. 실제 그 수치 합계를 내봤을 때 손실률은 3%, 5%로 고정되어 있고 수익권은 어느 정도 변동폭이 좀 있다면 그건 손실폭이 고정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를 잘 하면서 이미 충분히 잘하고 계신 거라고 판단하고 스스로 칭찬해 주시면 됩니다. 하지만 많은 대다수의 개미들은 이 반대의 결과값이 나올 거예요. 손실폭은 들쭉날쭉한데 수익권은 쥐똥만한 퍼센테이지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거죠. 돈을 잃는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고통스러운 일인 건 맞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공포와 두려움을 느끼는 건 너무나도 정상적이고 당연한 거죠. 하지만 앞으로 우리가 이 트레이딩을 지속성 있게 할 거라면 이 손실을 트레이딩의 일부라고 생각하고 이걸 받아들이는 훈련을 해야 돼요. 전설적인 트레이더 톰 호가든은 손실에 관해서 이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. 손실은 감수하는 게 아니고 받아들여야 한다. 얼핏 보면 똑같은 말 같지만 톰 호가든은 단순히 생각만 해서는 안 된다고 말합니다. 진짜 손실 그 자체가 트레이딩의 일부라는 걸 마음속 깊이까지 받아들여야만 감정적으로 휘둘리지 않고 언제나 똑같은 트레이딩을 할 수 있다고 말하는 거예요. 트레이딩으로 돈을 벌고 싶은 계획이 있으시다면 단기적으로 많이 버는 구조를 생각하실 게 아니라 꾸준히 장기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 구조를 생각해야 됩니다. 오늘 내용을 요약해보자면 매매를 망치는 세 가지 심리적 요인이 있는데 그게 개인에 따라서 그 강함의 정도가 각각 다르게 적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이 심리에 대한 해결책은 딱 한 가지입니다. 지난 컨텐츠에서 무료로 배포해드렸던 매매일지, 그 매매일지를 작성하는 거예요. 매매일지를 써야만 내가 이 세 가지 심리 유형 중에 어떤 심리에 더 취약한 사람인지 원인을 파악할 수 있고, 원인 파악이 되어야만 이걸 개선할 수 있는 다음 단계인 훈련을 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. 물론 기술적 분석에 대한 시스템이 있다는 전제하에 이 심리 훈련이 의미가 있기는 하죠. 근데 그 기술적 분석은 제가 차근차근 알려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은 조금 귀찮으시더라도 매매일지를 쓰는 게 오직 한 가지 숙제인 겁니다.
매매일지 양식은 텔레방에 공유 드렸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. 실제 트레이딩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사실 이 기술적 분석에 관한 컨텐츠보다 이 심리에 대한 컨텐츠에 더 깊은 공감을 느끼실 거라고 생각해요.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 트레이딩 생존에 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제가 다음 컨텐츠 만드는데 더 힘을 받아서 양질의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세상에서 가장 간단하지만 정교한 트레이딩을 추구하는 SST의 이안이었습니다.